자, 안녕하십니까, commandmaster 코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본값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자, 기본값이란, 자, 일단 명령어를 한번 볼게요. 자, 뭐 예를 들어 이런 명령어가 있죠. entity를 소환하는 명령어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꺽쇠라는 게 이게 둘러싸여 있는 그런 항목도 있고, 대괄호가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그런 항목도 있어요. 자, 이 꺽쇠는 이 명령어의 문법을 사용할 때 꼭 넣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대괄호는 꼭 넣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 에그 이까지만 넣어도 실행이 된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하나, 두 개를 충족을 했으니까. 근데 이걸 없으면은 꼭 필요한 게 안 들어가니까 안 되겠죠, 당연히. 자, 그래서 기본값이란 무엇이냐 하면은 setBlock 명령어 가볼게요. 자, 이까지는 꼭 필요하고, 자, 기본값이란 입력을 하지 않아도 되는 대괄호로 둘러싸인 부분을 입력하지 않았을 때 어, 기본적으로 입력되는 값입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해서 에어 이 정도로 해볼게요. 그러면 이까지만 치면 실행이 되겠죠. 자기 자신의 좌표를 공기로 바꾸는 거. 그러면 요거는 어, 기본값이 영입니다. 그래서 영을 입력한 거랑 입력, 입력하지 않은 것이랑 같습니다. 왜냐면 입력을 안 하면 자동으로 이게 기본값인 영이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고, 요 뒤에 replace, destroy, keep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랑 replace랑 같습니다. 요 부분의 기본값은 replace예요. 그래서 replace 입력한 거랑 입력하지 않은 것이랑 같게 됩니다. 자, 다른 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티피를 입력을 했습니다. 자, 보통 어, 좌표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의 좌표, 그리고 대상을 입력해야 되는 경우에는 보통 자기 자신으로 입력이 됩니다. 요 문법을 한번 볼게요. 요 문법. 자, 보시면은 대상 입력해야 되고 위치를 입력해야 됩니다. 그 다음 요거는 이제 보는 방향인데, 보는 방향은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의 기본값은 자기 자신이 보는 방향입니다. 대부분 기본값은 이제 자기 자신과 관련이 돼 있거나 아니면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자, 물론 기본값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얘를 한번 볼게요. 자, entity를 소환하는데 자, 요 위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자기 자신의 위치죠. 그래서 이것도 자기 자신의 위치입니다. 자, 그 다음 자, spawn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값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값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기본값이 있다면, 이 spawn 이벤트가 기본값이 있었다면 이 아랫줄 문법은 필요하지 않았을 겁니다. 자, 만약에 있었다면 이렇게 쓰고 직접 입력해 볼게요. Egg 그리고 자기 자신의 위치 이렇게 해주고 spawn 이벤트의 기본값이 뭐 이라고 칩시다. 그 다음에 이제 name tag 안녕 뭐 이렇게 해서 name tag를 쓰고 spawn 이벤트는 안 쓸 수 있어요. 근데 spawn 이벤트가 기본값이 없다 보니까 이 아래쪽에 문법을 이 아래쪽 문법이 새로 생겨난 겁니다. 왜냐면 요 spawn 이벤트를 쓰지 않고 이거를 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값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 기본값이 있고 원하는 게 기본값이라면 어, 굳이 입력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기본값 몇 개는 뭐 알고 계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